라라의 푸드트럭에 새로운 손님이 찾아왔다. 그 손님은 카리스마가 있었다. 손님은 매의 눈으로 라라의 음식을 살펴보았다. 그는 음식 냄새를 맡고 나서 한 입 먹었다. 손님이 포크를 탁자 위에 내려놓고 얼굴을 찡그렸다. 라라는 그의 심상치 않은 반응을 보고 그에게 다가갔다. 그가 말했다. 맛은 좋은데 어딘가 부족한 것 같아. 그는 자신을 명예요리사라고 소개했다. 내 요리 비법을 알려줄게. 이렇게 하면 넌 성공할 수 있어. 그는 라라에게 요리 비법을 가르쳐줬다. 라라는 모든 메뉴를 바꾸고 그가 알려준 레시피를 따랐다. 라라의 모든 요리는 화려하게 변했다. 그가 말한 대로 푸드트럭의 분위기까지. 그렇지만 음식을 먹은 단골 손님들은 실망하는 표정이었다. 음식 맛이 변하고 푸드트럭에 오는 손님이 크게 줄었다. 손님을 기다리다가 결국 재료를 버리는 것이 라라의 일상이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라라가 푸드트럭을 닫으려는데 푸푸가 찾아왔다. 라라는 이미 모든 재료를 버렸기 때문에 화려한 음식을 만들 수 없었다. 대신 라라는 푸푸가 항상 주문했었던 음식을 만들었다. 푸푸는 라라의 음식을 먹으며 행복해 보였다. 너의 음식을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해. 라라는 그제서야 깨달았다. 라라가 원했던 것은 명예로운 요리사가 되는 것이 아니었다. 그녀의 요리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만큼 그녀에게 영광스러운 일은 없었다.